다음, 어, 이 번 테마 봐봐. 뭐라고 돼 있어? 공통 부분이 있는 사 차 방식 풀이라고 돼 있지. 자, 인수분해 파트에서는 뭐라고 돼 있어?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 이렇게 나오지. 맨 앞에. 알겠어? 그렇게 나오고 똑같이요. 그걸 똑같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수분해 파트랑 사 차 방정식 파트랑 연결을 조금 시켜서 하면 되는데, 다행스럽게 우리가 지금 네, 앞에 부분을 복습을 하고 왔기 때문에 자, 그걸 틈을 가지고 해보시면 돼요. 얘가 당연히 이렇게 A라고 하면 되겠지. 그럼 이거 뒤에 거는 뭐 돼, 주추? A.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십육은 영이다. 됐지? 그럼 이거 뭐야? 칠, 팔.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됐어. 너무 반대야. 그렇지? 그럼 A가 칠이거나 또는 A가 얼마다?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맞지? 영이니까. 되니? 돼? 오케이. 자, 실수하면 안 된다. 근데 돌아가야죠. 우리는 X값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원래 A는 뭐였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였잖아. 그게 칠이라 했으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칠은 영이겠죠? 이렇게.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 그럼 X는 뭐하고 뭐야? 그렇지, 마이너스 두 개 찾았네요. 이렇게. 어, 밑에 거도 똑같이. 쓰고 넘어오면 플러스 팔은 영 되겠죠. 사랑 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죠. 맞지? X는 뭐랑? 사하고 이. 이렇게 해서 총 네 개. 이렇게. 알겠어? 그럼 인수분해인 거예요, 그냥. 인수분해만 잘 하시면 돼요. 됐지? 똑같이. 어, 이것도 우리 앞에서 했었지? 이렇게. 이렇게. 돼? 어, 이거 전개했었잖아. 잘 봐봐. 어, 이거 일 차 계수를 맞춰야 돼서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x. 이렇게 두 개 곱해도 마이너스 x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하고 이거 두 개를 곱해야죠. 가끔가다 여기서 이렇게 곱하는 경우도 있었었지. 알겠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다. 이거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십이, 구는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돼? 이렇게 될 건데. 어, 이거를 뭐 a라고 두겠지. 그게 더 익숙하니까.
자, 그러면 a 빼기 이, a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구는 영이다. 되겠죠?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플러스 이십사에다 구 더하면 얼마? 삼십삼이다. 맞죠? 그러면 십일이랑 삼이다. 됐어? 그럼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맞지? 아, 그러면 십, a가 십일이니까 그러니까 x제곱 빼기 x가 십일인 거잖아. 맞지? 그럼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가 얼마다? 영이죠. 그 다음 또 뭐 있어? x제곱 빼기 x가 삼인 거잖아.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가 영인 거죠. 또 이 차식까지 왔으니까 승민아 이제 이거 뭐 쓰면 돼? 그래 뭐 쓰면 되죠. 이거 뭐 쓰면 돼? 그래 뭐 쓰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찾는다. 별로 안 어렵다. 인수분해만 하면 돼. 만약에 여기가 잘 안 된다 하는 애들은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다시 인수분해로 가셔야 돼. 인수분해 다시 가야 된다. 됐죠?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인수분해로. 안 되는 포인트를 잘 찝어야 된다. 네, 알겠지?